오늘 본문에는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6장 1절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여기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 특히 교회에서 일을 하는 또 우리 중직자들, 우리 모두를 포함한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로 주의 일을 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 성경에 보면 교회의 중직자를 세우는 장면이 크게 두 군데 나와요. 한 군데는 출애굽 18장 21절에 보면 출애굽을 했던 모세에게 그 장인 이드로가 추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워야 한다. 그럴 때 어떤 사람으로 세울 건가? 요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런 얘기 나옵니다. 하나 백성들 가운데서 재덕을 겸비한 자, 다시 한번 능력이 있는 자를 세워야 하는데 세 가지가 바로 그 기준이다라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이게 무슨 얘기죠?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입니다. 영적 사실을 아는 사람. 여러분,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적인 세계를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렇죠? 세상 사람은 그냥 능력 있는 사람 세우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영적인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무서워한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뭐며 하나님이 원하는 게 무엇이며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게 뭔지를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진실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대부분은 뭔가 자신을 위하여 뭔가 다른 목적을 위해서 진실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잘하든 못하든 일을 잘하고 못하고보다 더 중요한 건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하지 않는데 일만 잘한다. 그거 무서운 일이거든요. 진실한 사람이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하냐면 불의한 이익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 불의한 이익, 어떤 이익을 얻는 것에 이것을 미워하는 사람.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물질적인 부분에서 이것 때문에 영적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출애굽기 하면서 이익을 얻은들 무슨 이익이 있을까요? 노예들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작든 크든 뭔가 있다는 거지요. 이권이라는 게. 그런 것들을 초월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얘기입니다. 또 하나가 어디 나오냐면 사도행전 6장 3절입니다.
여기에는 7명의 중요한 임직을 세울 때 기준을 이때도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뭐냐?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똑같아요. 영적인 것을 아는 사람이 돼요. 특히 복음적인 사람. 여기는 조금 더 한 발 나간 겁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얘기는 복음적인 사람이에요. 두 번째는 지혜 충만한 사람. 지혜 충만하다는 얘기는 똑똑하다 이 말이 아닙니다. 복음적 판단, 분별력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람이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는 분별에 있습니다. 사람이 똑똑한데도요, 미련한 걸 판단하거나 잘못하면 이거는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지식과 지혜는 다릅니다. 지식은 많은 정보를 의미하고요, 지혜는 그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판단하느냐 할 때 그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 참 지혜로워, 이 얘기는 판단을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이란 얘기는 뭐냐? 우선순위를 정확히 아는 거예요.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여러분, 이 우선순위를 잘못 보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그 다음에 뭐가 지혜로우냐? 문제, 사건, 사람 만남, 이 부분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주의 일을 해야 된다. 세 번째는 뭐냐면 칭찬받는 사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칭찬받는다는 얘기는 뭔가를 잘한다라는 것보다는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주관성이 있어야 돼요. 이게 사람이 객관적이어야 됩니다. 누가 봐도 타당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합리적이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생각과 이 부분을 말할 수 있는 주관성도 있어야 돼요. 이것이 조화로운 때 칭찬받는다, 인정받는단 말이죠. 아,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운다라는 게 성경의 구약에 나오고 신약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는 우리 중직자들이 좀 참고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또 우리의 직분이 비방받지 않게 하기 위한 것, 이라고 할 때 첫 번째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들이냐? 이거는 단지 좀 중직자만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성도가 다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뭐 저를 포함해서요. 복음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 주의 일을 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세 가지를 꼭 참고해야 됩니다. 첫째는 뭐냐? 복음의 참된 가치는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냥 복음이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인간의 근본 문제에 대해서 그것이 이해돼야 돼요. 여러분, 인간의 근본 문제를 모른다는 것은 가장 치명적이고 중요한 걸 모른다는 거거든요. 이걸 이해해야 됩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는 창세기 3장 문제예요. 그리고 창세기 6장 문제고 창세기 11장 문제예요. 여러분, 창세기 3장이 뭐죠? 네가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무시무시한 얘기죠. 창세기 6장은 뭐예요? 육신이 된 거예요. 철저하게 육신 중심인 사람. 창세기 11장이 뭐냐? 성공 중심인 사람이에요. 무조건 성공하면 돼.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의 바탕이 있다. 여기에서 벗어나는 답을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창세기 3장 문제에 걸렸을 때 하나님이 주신 답이 뭐죠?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이번에 어느 목사님이, 카렌 목사님이 재미난 얘기를 하더라고요. 카렌 목사님이 탁 나와서 포럼 하는데, 자기는 한 가지를 확신한대. 그게 뭐냐 했더니 한국인은 절대 아담과 하와가 아니었을 거래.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 곽예성 목사님 수염이 없어서 뭐 그랬어요. 했더니 그게 아니래. 왜 한국인은 아담과 하와가 될 수 없냐? 뱀이 나타났을 때 뱀을 잡아먹었을 거라는 거예요. <laughs> 자기 이게 그래서 하나님은 한국인을 아담과 하와로 <laughs> 창조 안 했을 거예요. 뱀한테 속을 리가 없대. 잡아먹어버리. <laughs> 우리가 아니 한국인이 뱀 먹는 걸 어떻게 하셨냐고 그랬더니 그거 전 세계 사람 다 알아요 그러더라고요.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뱀을 먹는 게 아니라 뱀 소주를 <laughs> 담아 먹는다고, 뱀술을 담아 먹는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그럼 아담과 하와가 뱀술을 담아 먹었을 거라고. 너무 재밌어요. <clears throat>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을 떠났을 때 준 답이 뭐냐? 창세기 3장 15절이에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창세기 6장이요. 네피림. 모두가 다 타락했어요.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거, 희망이 없다. 왜? 사람이 완전 물질 중심이 되면 다 타락하게 돼 있어요. 사람의 타락은 어디서 오냐면 타락하고 싶어서 오는 게 아니고 물질이 인생의 절대 가치관이 되면 타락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 사람은 타락하게 돼 있어요. 누가 제일 무섭냐? 물질이면 다 돼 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럼 그거 손해본다? 못 견딥니다. 그 이익을 생긴다? 그러면 거기에 수단 방법 안 가립니다. 무시무시한 거거든요. 이때 준 답이 뭐죠? 방주입니다. 방주. 창세기 6장 14절. 너와 네 자손과 모든 생명을 살리는 방주. 그 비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11장 문제.
완전히 바벨탑을 세운 겁니다. 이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거대한 권력을 갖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준 답이 뭐죠? 아브라함에게 준 겁니다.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약속의 땅의 비밀을 아는 거예요. 메시아가 올 땅. 이 비밀을 알아야 인간의 근본 문제에서 해방되는 줄 믿습니다. 인간이 복음을 모르면 사실은 인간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복음을 알아야 돼요. 복음 모르는 것은 당장은 그 사람이 뭔가 유익을 주는 것 같아도 무시무시한 삶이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복음은 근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근본 축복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는 자꾸 축복을 받았니 안 받았니라는 얘기를 자꾸 하거든요. 사실은 근본 축복을 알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원죄로부터 해결받은 거. 아멘이죠? 우리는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이에요. 두 번째, 사단으로부터 해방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마귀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사단에서 올무에서 해방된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는 지옥에서 해방된 사람입니다. 이게 최고의 축복이에요. 축복 중에 축복이 뭐다? 원죄에서 해방된 거, 사단에서 해방된 거, 지옥에서 해방된 거. 이것이 우리가 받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바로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이 주의 일을 해야 돼요. 그걸 모르면요, 복을 받았니 안 받았니, 나는 뭐 은혜가 있니 없니 이렇게 나가면 이게 답이 없는 겁니다. 또 하나 세 번째, 복음의 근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근본 사명을 줬어요. 근본 사명이 뭐예요? 영혼 구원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이게 근본 사명이에요. 또 하나, 모든 민족 만민 땅끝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이게 근본 사명입니다. 왜 우리가 전도 선교하죠? 근본 사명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의 모든 삶이 이 근본 사명과 관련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를 한다. 나중에 직장을 갖는다. 나중에 어떤 상황에 모든 과정이 어디에 관련이 있어야 되냐? 근본 사명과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잡으셔야 돼요. 237 5천 종족을 향해서 가야 합니다. 이게 오늘 우리들이 붙잡아야 할 근본 사명이에요.
전 세계 237 5천 종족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직분의 참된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알아야 할 두 번째예요. 직분의 참된 가치는 뭐냐? 첫째, 직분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주신 겁니다. 여러분, 직분은 무엇을 위해 주냐? 하나님이 하나님을 위하여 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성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만 성직이 아니에요. 집사님도 성직이고요. 교사도 성직입니다. 권사님도 성직이고, 교회에서 주의 일을 위하여 맡은 모든 것은 성직입니다. 성자가 무슨 성자지요? 거룩할 성자지요? 거룩한 직분이에요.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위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사람들이다. 모든 직분은 하나님을 위하여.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죠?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하는 모든 직분은 영혼 구원을 향하여 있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교회에서 하는 모든 봉사, 섬김 전부 다 궁극적으로 그 목적지는 어디를 향하냐? 영혼 구원을 향하여 가는 것이다. 그 목적점은 모든 사람을 진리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영혼 구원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위하여 하는 겁니다. 로마서 16장의 사람들은 다 별명이 있었어요. 그 별명이 뭐죠? 그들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들의 기도 제목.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사랑받는 자, 친척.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주를 위하여 하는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직분은요, 반드시 비방을 받지 않게 해야 된다. 여기 본문에 나오죠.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합니다. 비방을 받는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사람들이 그 직분에 가치 있게 생각하지 않을 때, 그 직분을 너무나 가치 없이 여기면 그 직분이 비방받는 겁니다. 내가 맡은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셔야 돼요. 목사가 목사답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비방받습니다. 아, 목사가 왜 저래? 그 비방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치가 드러나도록. 근데 여러분이 맡은 일이 누가 봐도 참 너무 귀한 일을 하는구나라고 느껴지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비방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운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것 다운. 목사는 목사 다운, 장로는 장로 다운, 권사는 권사 다운, 집사는 집사 다운, 교사는 교사 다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답지 않다는 얘기는 거기에 맞는 룰이 있어요. 하나님 주신 직분에 걸맞는 것이 여기에 여러분이 늘 거기에 여러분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비방받지 않도록 해라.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로 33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이게 먹든지 마시든지라는 게 뭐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라는 얘기예요. 먹고 마시는 게 우리 삶의 전부잖아요. 그것을 표현한 겁니다. 그 상징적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라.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뭐냐? 누구에든지 꺼리끼지 않게 하라. 여기 나오잖아요. 누구에게든지 3절에 나옵니다. 무엇이든지 아무에게든지 꺼리끼지 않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상식 이하가 되면 꺼리끼게 됩니다. 사람이 상식 이하가 되면 안 돼요. 뭘 하든지 상식 이상이 돼야 돼요. 우리가 하는 말, 행동, 이게 행동 이런 것들이 상식 이하의 짓을 하면 복음이 비난받고 복음이 모욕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식 이상이 돼야 돼요. 빌립보서 1장 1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라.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지극히 선한 것, 최고의 것이라고 여길 만큼 분별 있게 해야 돼요. 내 직분이 누가 봐도 최고의 직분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야, 너 같은 교사는 더 이상 없어. 최고의 교사야. 최고의 구역장이야. 최고의 집사야. 최고의 권사야. 최고의 장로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꺼리끼지 않도록. 꺼리낀다는 게 부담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아이고, 저 사람한테 왜 저런 직분을 왜 줬을까? 그 부담 준다는 얘기거든요. 방해받지 않도록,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해라. 모든 사람이 감동할 수 있도록. 아니, 뭐 일반 그 물건 파는 사람들도 고객 감동 이렇게 나오는데 <laughs> 고객 감동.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데 감동받을 수 있도록 주의 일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왜 그냥 복음 때문에 그래요. 복음 때문에. 네 번째 뭐냐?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라. 여러분, 내가 하는 일이 누구를 위한 게입니까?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꾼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고용주는 하나님이시고 내가 하는 일은 주를 위한 거예요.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사람에게는 관심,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자처하라는 거예요. 누가 지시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하는 겁니다. 자원해서 하는 거예요. 왜요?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헌신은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는 겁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 한다? 있을 수 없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의 일꾼이 가져야 할 참된 자세 중에 세 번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고난에 대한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는 복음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 두 번째는 직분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 세 번째는 고난의 참된 가치를 아는 사람. 여기 보니까 4절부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이런 이야기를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데 어려움이 온다, 이런 얘기예요. 어려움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고난의 원인을 아시나요? 고난의 원인은 창세기 3장 사건 이후에 모든 인간에게는 사단이라는 존재로부터 오는 핍박과 고난이 있다는 얘기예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세상을 장악했다고 에베소서 2장 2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반드시 환난과 핍박이 온다. 예수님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정말 복음 안에 있느냐? 그럼 집안의 원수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냥 복음 안에 있다 보면 그 복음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갖는 편견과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핍박받지 않았어요. 예수를 따르는 순간부터 핍박이 찾아왔던 겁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부터 사실은 어려움이 올 수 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8절로 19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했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구분받아서 세상 사람의 세계관, 인생관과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내가 복음 안에 있다 보면 생각지 않게 사람들한테 아, 왜 그렇게 살아? 아, 왜 그런 생각을 하지? 이럴 수가 있거든요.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성공을 위해서요. 아이고, 그래, 장하다 그럴 겁니다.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 주를 위하여. 왜 그런 생각을 하냐 너? 쓸데없는. 그거부터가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넌 돈 벌어서 뭐 할 거냐? 세계복음화 할 겁니다. 2, 3, 7, 5점. 아니, 네 오지랖도 넓지. 얘 왜 네가 뭔 사명이 있다고 뭐 세계를 걱정해 임마. 너는 네 앞가름이나 하고 너나 돈 벌어 잘 먹고 잘 살아. 이러지 않겠어요? 세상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니까요.
이해 못합니다. 제가 전에 처음에 아르메니아 갔을 때 그분들이 제일 먼저 물었던 게 저한테요. 목사님, 아르메니아는 왜 왔습니까? 나한테 첫 질문이었어요. 제가 여기 왜 왔게요? 여러분에게 복음 전하러 왔습니다 했더니 웃으면서 저희들한테 복음 전하러 목사님한테 무슨 이익이 오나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전 이익 때문에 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왔습니다 했더니 이해할 수가 없대요. 왜? 내 돈 들여서 내가 와서 이 고생하는데 왜 할까 저분? 왜 저런 일을 할까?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성공이 오는 것도 아닌데 왜 저런 일을 할까? 이해 못합니다. 지금은 그분들이 이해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가면 뭐 그 머나먼 길에서 이번에 우리가 모스크바에서 아르마비르에 도착을 했더니 야곱 목사가 가족들을 다 이끌고 왔어요. 차로. 그래서 며칠 왔냐고 물어봤어요. 우리는 비행기 타고 이틀 왔거든요. 우리는 비행기로 이틀 왔잖아요. 자기는 가족들을 승용차 싣고 이틀을 왔대요. 조지아에서. 아르메니아에 있는 그 규무리란 도시에 출발해서 진짜 9살짜리 딸, 부인, 아들 둘, 자기 이틀을 온 거야. 꼬박 차로. 그래서 아르메니아에서 조지아로 국경 넘어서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국경에서 9시간을 서 있었대. 9시간을. 왜였더니 얼마나 트럭이 많은지 물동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전쟁 중이니까 지금 막 물동량이 너무 많으니까 막 9시간을 트럭 빠져나가는데 9시간 걸렸대. 9시간. 야, 말이 9시간이지. 여러분 국경지에서 9시간을 기다린다고 생각해보세요. 거의 하루를 다 지내간 거지. 그래서 온 거예요. 뭐라고 얘기할까요? 우리가 온 것은 목사님들이 온 거리에 비하면 비교가 할 수 없이 짧은 거입니다. 목사님들이 그 머나먼 곳에서 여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왔는데 우리가 이 정도의 거리를 어렵다고 하면 말이 안 된다. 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사모님도 피곤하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아니, 저는 목사님들보다 나이도 젊고 저는 많은 돈을 들이는 것도 아닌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사모님이요, 아무렇지도 않고 피곤한 티색도 없어요. 전부 다 뭐 도와주고. 제가 가보면서 참 감사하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에 수고로움, 그것이 어렵다고 하면 그 착각이에요. 수고로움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우리는요 30분만 넘어도 멀다고 그래요. 우리는 30분만 가도 멀어요. 너무 멀어. 참 3시간 거리에서 오라고 하면 안 와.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지. 이 개념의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땅이 좁아서 그런 것 같다. 땅이 좁아서. 생각도 좁아요. 땅이 좁은 게 생각도 좁아. 여러분, 복음을 위하여 어떤 어려움이 와도 능히 감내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다 이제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보장하시니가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을 뭐라고 말하냐? 너희는 잠깐 당하는 것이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습니까? 잠깐 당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조차도 하나님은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의도냐? 우리를 온전하게 하며 굳건하게 하며 강하게 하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려고 주시는 축복의 현장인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까? 축복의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신의 참된 가치를 발견해야 돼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냐? 자, 8절, 9절, 10절을 읽어볼게요. 뭐라고 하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참된 가치를 발견해야 돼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요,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칭찬받는 자요, 근심 속에 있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게 납니다. 이게 여러분이고 우리여야 돼요. 나는 누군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면 나 살아있는 겁니다. 징계를 받는 것 같아 아닙니다. 칭찬받는 자요, 근심 속에 있는 자 같으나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영적 비밀을 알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구원받은 성도의 참된 모습이에요. 대표적인 인물이 요셉과 다윗이지요. 그들은 핍박을 받았으나 개의치 않았거든요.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누구냐? 첫째입니다. 우리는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편지다. 정확한 복음을 전할 사명을 가진 자가 우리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정확한 전달자. 두 번째, 우리는 누군가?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 그리스도의 대사다. 정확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사람이에요. 기도 응답의 증인이 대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누군가? 고린도후서 3장 6절에 새 언약의 일꾼이다. 정확한 전도운동의 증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명 살려야 되거든요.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있는 현장에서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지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37 5천 종족 살리는 증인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비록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이번 모든 사역 현장이 너무나 감사했어요. 특히 우리 성도님들이 뒤에서 묵묵하게 기도로 도와주신 덕분에 아무 일 없이 정말 은혜롭게 모든 걸 다 마치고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대사요 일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놀라운 비밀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꾼된 참된 자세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모든 이들을 살리는 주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